오늘 리뷰할 아이템은 두 개의 문입니다. 제가 어, 그림을 그렸습니다. 두 개의 문이고요. 한쪽에는 예쁨이라고 하는 문구가, 다른 한쪽에는 평균 또는 보통이라고 하는 문구가 아, 있습니다. 여러분이 매일 지나다니던 건물에 어느 날 갑자기 이런 문구가 적혀 있는 두 개의 문이 생겼다면 여러분은 어떤 문으로 들어가시겠습니까?
예쁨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정말요? 네. 일 퍼센트에 속하시는 어, 대단하신 이 두 개의 문 실험은 한 뷰티 브랜드가 실제로 진행했던 마케팅 캠페인인데요. 샌프란시스코, 상하이, 델리, 런던, 상파울로 등에서 사람들이 자주 다니는 건물 입구에 뷰티풀과 average라는 두 개의 표지를 적어놓은 두 개의 입구를 만들어 두고 여성들이 어떤 문으로 들어가는지를 관찰했습니다. 결과는